너무 심했어.
세아, 자는 거야? 세아야, 자?
너무 심했어. 이거 다섯 시간 놀았어.
세아야, 아빠가 이거 설치했는데 이거 보고 자. 아빠가 이거 설치했단 말이야. 응? 이거 봐. 응?
아빠 위주 육아.
이게 얼마나 봐봐 신기하지? 응? 응? 신기해? 바흐 듣고 자란 말이야, 바흐. 신기해? 일어났네. 신기하지? 응? 세아 신기하지? 응. 그거야. 응?
아니, 신생아도 다섯 시간 놀려놓고 지금 또 놀린다고.
아이고 신기해요.
오빠 너무하네, 진짜.
아이고 신기해. 세아 신기하지? 이거 봐.
세아 피부 다크서클 내려오겠어, 우리 신생아.
응? 뚱뚱뚱뚱뚱뚱 뚱뚱. 이야.
입이 찢어지네, 우리 신생아. 자고 싶어. 응, 자고 싶어.
에? <laughs> 자고 싶어? 모빌 좀 보고 자, 세아야.
저리 치워. 저리 치워. 난 자고 싶어. 시끄러워.
<laughs> 귀 막는 거야? 어?
아, 기마가 진짜 기마가.
왜, 왜?
시끄러워 죽겠어, 진짜.